안녕하세요. 대리만족CAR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래버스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 트래버스는 제가 실물로도 리뷰를 진행을 했으니까요. 만약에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쉐보레 트래버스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엘티 레더 등급부터 레드라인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사천오백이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오천오백이십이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 가격이 사천오백이 넘어가는 차량이니까 결코 저렴한 차량은 아니죠. 그리고 이 트래버스가 엄밀히 따지면 외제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산차랑 비교했을 때 옵션이 조금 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 옵션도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옵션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액세서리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선택 옵션으로 빠져있는 건 썬루프 하나거든요. 원하는 옵션을 넣으려면 등급을 선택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알에스 등급과 레드라인 등급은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놨잖아요. 그 이유가 이 두 가지 등급들은 인테리어 패키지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엘티 레더 프리미엄의 인테리어 패키지가 알에스 등급이고 프리미어 등급의 인테리어 패키지가 레드라인 등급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산 브랜드로 비교하면 기아의 그래비티 등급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판매되는 순서로 따지자면 레드라인 등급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두 번째는 프리미어 등급입니다. 사천오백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최고 등급에 가까운 등급들이 판매가 많이 된다는 이야기는 아래 등급에는 조금 빠지는 옵션들이 많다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세 옵션을 잠깐만 살펴보면요, 시간 관계상 기본 옵션은 살펴보지 않고 엘티 레더 프리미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티 레더 프리미엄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자동 열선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 열선 스티어링 휠조차도 깡통에서는 빼버렸기 때문에 적어도 엘티 프리미엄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프리미어까지 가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봐야 될 게 일 열 통풍 시트, 이 열 열선 시트가 프리미어까지 가야 넣어주는 모습이에요. 웬만하면 이렇게 큰 차량을 혼자 타실 분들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패밀리카로 차량을 사용을 하려면 적어도 프리미어는 선택을 해야 이 열 편의성까지 봐준다는 이야기겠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트래버스는 프리미어 이상 등급이 인기가 많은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밖에 옵션들은 그냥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트래버스는 기본 모델들도 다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디자인에만 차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옵션을 보시면 옵션 이름이 굉장히 깁니다. 이 liftgate 옵션인데 이 옵션이 뭐냐면 쉽게 생각하면 비엠더블유 같은 차량들 뒤에 soccer kick 차면 트렁크 열리잖아요. 그 스마트 트렁크 기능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을 엄청나게 어렵게 빼놨네요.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선택 옵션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편의 옵션을 사용하고 싶다면 적어도 프리미어 등급 이상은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유지비 계산도 레드라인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래버스가 아무래도 외국 브랜드다 보니까 국산 차량하고 powertrain의 차이도 조금 있습니다. 가솔린 육 기통 삼 점 육 엔진에 자동 구 단을 가지고 있고요. 비슷한 엔진을 꼽으라면 현대 팰리세이드 엔진을 꼽을 수 있는데 팰리세이드 엔진과 비교했을 때 배기량은 쉐보레가 살짝 작지만 마력과 토크는 오히려 더 높은 모습입니다. 제가 실제로 운전을 했을 때에도 굉장히 잘 나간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대신에 연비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트래버스의 유지비를 계산을 해보면요. 일단 자동차 세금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 년차 자동차 세금은 구십이만 원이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삼 년차 자동차 세금은 팔십팔만 원입니다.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이 무려 사백삼십오만 원입니다. 트래버스 같은 차량들은 자동차세를 낼 때 일시불로 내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꼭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동차 취등록세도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계산을 했을 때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하면 삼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차값 외에도 이런 부대비용들이 굉장히 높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자동차 보험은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백십사만 원의 보험료가 나오게 되고요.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처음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취등록세도 높고 보험료도 높기 때문에 레드라인 기준으로는 육천만 원 정도는 그냥 사용을 하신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초기 투자 비용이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보험료 할증이 많이 붙어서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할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장기렌트가 유리하니까 더보기란을 통해서 장기렌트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자동차 연비를 보면 이십 인치를 기준으로 팔 점 삼 킬로미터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실연비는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천오백삼십사 원이고요. 일 년에 일만 주행 시 백팔십사만 원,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 시 이백칠십칠만 원, 일 년에 이만 주행 시 삼백육십구만 원의 기름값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트래버스의 오 년치 운영비를 계산을 해보면요. 차량 가격은 오천오백이십이만 원, 자동차세는 사백삼십오만 원, 취등록세는 삼백오십팔만 원, 보험료는 오백칠십일만 원, 유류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천삼백팔십육만 원이 발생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이게 차 크기가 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비용이 조금 많이 나오는 모습이네요. 특히 이 유류비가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천만 원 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천만 원 넘는 경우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런 차량을 운행한다는 자체가 유류비까지 신경 쓰는 타입은 아니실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 가격을 다 합쳐보면 트래버스를 구매해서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무려 팔천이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가격을 백 퍼센트 포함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차량을 중고차로 판매하시게 되면 이 비용보다는 금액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트래버스가 사실은 인기 차량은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감성을 가지고 타는 차기 때문에 중고차 감가도 각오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가격에서 차값을 빼고 본다면 오 년간 운용비가 아반떼 한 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할부 비용을 보면요, 삼십육 개월 기준과 육십 개월 기준으로 나눴고요. 삼십육 개월일 때에는 월할부 시 백육십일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백십삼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육십사만 원의 할부 비용을 내게 됩니다. 삼십 퍼센트를 선납하려면 천육백오십칠만 원을 선납을 하셔야 되고요. 육십 퍼센트를 선납하려면 삼천삼백십삼만 원을 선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 아까 계산한 운영비의 삼 년치를 월 단위로 환산해서 더해보면요. 월할부 시 이백십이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백육십삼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백십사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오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트래버스를 일시불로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보험료나 취등록세 이런 것까지 월 단위로 나눠서 계산을 하면 한 달에 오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육십 개월 할부를 보면요. 월할부 시 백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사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같은 조건으로 운영비를 더하게 되면 월할부 시 백사십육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백십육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팔십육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사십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용 안에는 차량 엔진오일이나 타이어 교체 비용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 운영금액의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는 더하고 계산을 하셔야 나중에 여유비까지 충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트래버스의 유지비를 살펴봤는데, 이게 유지비를 살펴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 높으면 좋게 이야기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트래버스를 까는 것처럼 들렸을 수도 있는데 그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차량 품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단순 유지비만 계산을 했을 때 아무래도 조금 육중한 금액이 나온다는 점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리뷰를 했을 때에도 디자인이나 주행감 이런 것들은 절대 나쁘지 않았던 차거든요. 실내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 아닌 거 빼고는 제가 굉장히 칭찬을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